감사합니다. 첫 번째 들려드린 노래가 당신만의 흑기사라는 노래고요. 송 실장의 두 번째 앨범이에요. 네. 감사하게도 제가 두 번째 앨범을 발매를 하게 돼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노래를 하게 됐는데, 그 노래를 또 이곳 청송에 와서 여러분들 앞에서 부르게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또 진해성 씨 팬분들, 또 찬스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노래를 제가 한 곡을 더 준비를 했거든요. 이 노래가 없었으면 제가 아마 이 무대에 올라오지를 못했을 것 같아요. 네. 대단한 가수님, 또 최고의 엔터테이너께서 저에게 선물을 해주신 으라차차 내 인생이라는 곡인데요. 저의 인생을 노래했고요. 저의 인생을 잘 써주셨습니다. 그거를 제가 또 잘 부르려고 하는데.